안녕하세요, 최티브입니다. 간만이네요. 킹오브파이터즈 십오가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리뷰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일부 리뷰들을 보면 게임은 하지도 않고 어디 짜집기한 정보를 그냥 나열한 것에 그치는 게 많던데요. 리뷰라고 해서 그냥 조회수나 냅다 빨락 아닙니다. 리뷰를 정성 들여서 만들죠. 원래 국내 최초 길티기어와 킹오브파이터즈를 비교하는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가장 뼈아픈 그래픽에 대해서 말을 안 할 수가 없네요. 보시는 거는 길티기어의 인터페이스입니다. 주 메뉴 화면이고요. 있을 건 다 있고 되게 직관적이고 가독성이 좋게 만들어졌다고 생각이 듭니다. 다음은 킹오브파이터즈의 메인 화면인데요. 아, 같은 세력이긴 한데 이렇게 허전할까요? 다음은 길티기어의 캐릭터 select 화면입니다. 저는 시즌 패스 원을 샀기 때문에 이게 뭐 제고나 해피 케이오스가 있는 거지, 어, 사시지 않았다면 여기 나오는 캐릭터 네 개는 없습니다. 그리고 색깔도 기본 색깔 플러스 전 알파가 더 있는 겁니다. 킹오브파이터즈 select 화면인데요. 전 이것도 사실 나쁘진 않다고 생각은 해요. 여기 지금 서른세 명이 꽉 차 있고요. 색상도 다양한 색깔을, 어, 고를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인게임 화면에서의 캐릭터 모습인데요. 어, 좀 아쉬운 건 효과만 좀 고치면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다음은 길티기어입니다. 아, 역시 격투 게임 깎는 장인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. 그래픽으로는 너무 훌륭합니다. 현존하는 최고의 그래픽을 자랑하는 길티기어였습니다. 다음은 이제 킹오브파이터즈의 이제 조작인데요. 킹오브파이터는 기본적으로 버튼 네 개만 사용하면 됩니다. 약손, 약발, 강손, 강발. 그러나 길티기어는 손, 배기, 강배기, 발, 더스트, 대시 정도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버튼이 총 여섯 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어, 근데 여기에 로만 캔슬까지 이어진다면 버튼이 총 일곱 개가 필요하게 됩니다. 아니 무슨 게임 하나 하는데 어, 버튼이 일곱 개입니다. 그러면 이게 사실 하다가 엄청 꼬여요. <laughs> 킹오브의 메커니즘은 기본적으로는 스파의 그것을 따라하는데요. 점프 같은 경우 대점프, 중점프, 소점프 정도가 이루어져 있고 나머지는 상관없는데, 길티기어는 이게 대점프와 이 단 점프가 있고 그리고 점프 대시와 점프 백대시가 있습니다. 길티기어의 가장점은 또 저공 백대시가 저공 점프 대시가 기본이라는 거죠. 격투게임에서의 점프는 모든 공격의 기초이자 기본입니다. 공격의 시작과 심리의 시작이기도 하죠. 그렇지만 길티기어의 이런 변칙적인 점프와, 어, 기술들은 초심자들에게는 너무나 큰 부담으로 다가오게 하였습니다.
지금까지 그래픽과 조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번에는 격투게임의 꽃인 콤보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 다 콤보하면 서러운 게임들이죠. 킹오브파이터즈는 기본적으로 기본기와 필살기로 이어집니다. 기본기와 필살기 그리고 초필살기가 이어진 게 기본적인 세팅이고, 킹오브 십오에 와서는 모두 필살기로 필살기에서 초필살기 그리고 맥스 필살기까지 이어지는 게 새로운 루트가 생겼습니다. 정말 콤보 하나 속간지네요. 반면에 길티기어는 변태 콤보가 되게 많이 있는데요. 물론 이 콤보들은 쓰면 손맛이 있고 또 성취감도 높습니다. 그런데 이런 기회가 사실 잘 오지도 않고 실수할 확률이 높은 거죠. 개인적으로 어, 콤보는 좀 길티기어가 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아재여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필살기에서 초필까지만 연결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좀 인터넷 매칭은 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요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길티기어가 아무리 쉬워졌다고 하나 킹오브파이터즈가 더 대중적이다 라고 저는 사실 생각을 하고요. 어, 격투게임에 관심이 있다면 이번 킹오브파이터즈로 입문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이 동영상이 인기가 많으면 제가 이 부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즐게 마세요.